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고구려 세운 동명왕을 읽어보겠습니다. 고구려 세운 동명왕. 하늘에서 내려온 해모수와 유화는 첫눈에 사랑에 빠졌대. 유화의 아버지인 물의 신하백은 이 사실을 알고 불같이 화를 냈어. 넌 이제 내 딸이 아니다. 이곳을 떠나거라. 쫓겨난 유화는 갖은 고생을 하다 얼마 후 알을 낳았지 뭐야? 이 알에서 깨어난 아이가 바로 주몽이야. 와, 명중이다. 주몽은 어려서부터 활을 아주 잘 쏘는 용맹한 아이였어. 부여의 왕자로 자란 주몽은 졸본 땅에 고구려를 세웠지. 주몽이 바로 삼국 중 가장 넓은 땅을 차지한 고구려를 세운 동명왕이란다.